안녕하세요. 도람쥐 레이나 벨입니다. 저 도람쥐의 새로운 목소리가 되어 새로운 시대의 보컬로이드가 되실 분을 찾습니다. 저의 새로운 목소리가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 메일로 녹음한 보이스 파일을 보내주세요. 최대한 잡음이 없는 10분 정도의 책을 읽거나 말을 하는 목소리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주변 소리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. 선정된 목소리는 레이나 벨이라는 이름으로 AI voice화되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슈퍼톤 시프트에 탑재됩니다. 보이스의 사용료는 200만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원하시는 보이스의 사용료를 메일에 함께 적어주세요. 혹시 목소리가 마음에 드는데 음질이 낮은 경우는 제가 따로 연락을 드려서 서울 내에 녹음실을 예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관련된 문의는 메일이나 X DM으로 보내주세요. 이랬는데 아무도 신청 안 하면 어떡하지?